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11월 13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21장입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이 시간 합심하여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일상 속에서 성령과 동행하는 청지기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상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넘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할 때 더욱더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어느 한 곳에서만 아버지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그 하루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붙드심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승리하며 말씀을 가운데 묵상하며 결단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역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더욱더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늘의 영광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나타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발걸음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들을 모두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께만 홀로 영광 받으시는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특별히 오늘은 공동체를 위하여서 기도하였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더욱더 붙들어 주시옵시고 일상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승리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에스라서 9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9장 1절에서 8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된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에스라가 2차 귀환 행렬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귀환 공동체에 심각한 죄악을 발견하고 깊은 애통함을 터뜨리는 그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발견된 죄악이 무엇이죠? 지도자들 그룹과 방백, 관리, 제사장, 레위인이 앞장서서 그 땅의 백성들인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 이방 민족의 가증한 일을 본받고 그들의 딸로 아내를 삼아서 거룩한 자손의 정체성을 잃게 만드는 혼합되고 섞여있는 통혼의 죄를 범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통혼에 대하여서 신명기 7장 3절에서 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율법을 말하는 이방 민족과의 통혼은 그냥 단순히 문화적인 혼합을 넘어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이방 종교의 우상숭배를 우리 공동체 안으로 들여오는 심각한 죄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에스라는요, 가증한 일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원어의 뜻은요, 혐오스럽고 역겨운 것이라는 뜻으로 복수형으로 기록하였습니다. 이 가증한 소식을 들은 에스라는요, 자신의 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땅에 앉아 황망해하였습니다. 이는 유대 문화 속에서요, 가장 극심한 슬픔과 통회를 나타내는 행동으로 이 죄가 보통의 죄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황망한 모습으로 앉아있을 때 누가 찾아왔습니까? 4절에 보시면 떠는 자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무엇에 떠는 자들이 찾아오나요? 하나님의 말씀에 떠는 자들입니다. 분명히 구별되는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권위 앞에 떠는 자들, 소수의 그룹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지도자들의 통혼이라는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이 다시 임할까 두려워서 영적 위기를 절감한 그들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에스라가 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황망해 할 때 그 영향력이 떠는 자들의 모임의 시작이 되었고, 이 모임을 시작으로 공동체의 회개가 시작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떨림이라는 게 있으실까요? 설레는 떨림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 떨림을 질문드려 봅니다. 죄에 대한 찔림이 있으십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말씀에 대한 떨림과 이 찔림, 건강한 떨림과 건강한 찔림이 있기를 바라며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지금 에스라의 상황, 지도자들조차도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떨림과 찔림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오히려 타협하고 있습니다. 아주 교만한 모습으로 말씀이 없는 모습, 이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에스라와 그 작은 그룹이 존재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 앞에, 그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 앞에 떨리는 그 그룹이 있었다는 것이죠. 말씀 앞에 서게 될 때 떨림과 찔림이 우리에게 찾아와야 합니다. 이때 반응하셔야 됩니다. 타협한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민감히 나아가는 그 회개의 발걸음이 있으셔야 합니다. 그때 신앙이 더욱 건강해지고 하나님과의 더욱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최근 깊은 회개로 나아가신 적 언제이실까요? 인간은 죄성이 강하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회개가 없다? 죄인이라는 고백이 우리에게 없다? 이것은요, 교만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입니까? 분명한 죄성과 분명한 한계가 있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구해야만 하고 하나님의 은혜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는 고백해야 되는 존재라는 것이죠. 이 애통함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십니다. 그리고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더욱더 인도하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이 성숙한 떨림과 찔림으로 말씀 앞에 다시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를 주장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특별히 치열하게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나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가증한 일로 여기시는 일들이 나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일상이 된 것은 아닌지, 가증한 일인 줄 알면서도 살아내기 위하여서 타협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말씀에 두려워 떠는 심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위기를 깨닫고 죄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 예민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어진 말씀에 떨림과 찔림으로 나아가 회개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를 더욱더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은 자책하는 채찍질이 아니라 은혜가 더해지며 더욱더 성숙해져가는 연단의 길이라고 고백하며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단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성숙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승리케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오늘 받은 말씀과 개인의 기도의 제목, 공동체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